저 이제 공항으로 출발합니다. 몽골 잘 다녀오겠습니다. 저는 버스 타고 서울역 가서 공항철도 타고 가려고요, 오늘은.
도착역을 선택하여 주십시오. 출발 열차를 선택하여 주십시오. 승차 인원을 선택한 후 확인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도심공항 터미널이 가능한 줄 알았는데 코로나 이후로 제주항공은 지금 운영을 안 하고 있다고 해서 짐을 끌고서 공항까지 가야 된다고 하네요. 출발. 진짜 저기 사람 많더라고요. 인천공항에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사 년 만이네요, 진짜. 인천공항 오는 건. 공항에 사람 그래도 꽤 있네요, 이제. 여행들 꽤 많이 나가셔서 그런가? 저는 오늘 몽골로 떠납니다. 몽골. 몽골 인사도 할 줄 알아요. 샌배노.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저 혼자 미국 가는 줄 알았거든요, 저 혼자.
와, 짐 딱 맞게 가져오셨어야죠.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꼭 그런 거 있잖아요. 단체 생활에서 혼자 행동하는 아주 독불장군.
지금 불안해하시면서도 줄은 계속 서 있거든요.
어, 어.
어, 지금 그래도 찍는 거 보고 어, 갑자기 어, 그쵸.
어, 좀 의식을 하네요. 그치만 단체 생활에서는 이러면 안 되죠. 미리미리 준비해 주셔야죠.
맞아요. 버리고 가겠습니다.
네.
우리나도 가야죠.
어, 솔직히 단체 생활이기도 하지만 한번 이렇게 낙오도 돼봐야 어, 여기 한국부터 이렇게 잡아, 을 잡아놔야.
그래요. 정신 차리죠, 그래요. 어.
저 지금 시간이 없어요. 오늘 공항에 사람이 많아서 늦게 들어왔거든요. 근데 저 선글라스를 깜빡하고 두고 와가지고 젠틀몬스터에서 급하게 선글라스 하나 샀어요. 저 지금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탑승문에 도착합니다. 제이 여객터미널로 가실 손님은 이번 역에서.
안녕하세요. 여행 유튜버 <laughs>
응. 드디어 갑니다, 몽골.
아, 참 감회가 새롭네요. 몽골 가려니까. 진짜 떠납니다. 아슬아슬하게 도착.
전 이제 비행기 탑승하러 갑니다. 떨린다.
음.
저 이제 몽골 도착했습니다. 생각보다 여기 신공항이라 공항이 깨끗하고 그러네요.
<gasps> 너무 예쁘다.
진짜 괜찮다. 근데 생각보다 날씨가 조금 춥다.
되게 멋지시다. 유튜버인데 자세가 안 되세요.
날씨가 생각보다 추워요. 이십 도라 그러는 것 같은데 춥네요. 아, 높은 거 없으시죠?
괜찮으시죠?
네. 선배노.
샌배노.
선배노.
<laughs>
와.
와, 하늘 진짜 미쳤다.
응. 구름 없었으면 진짜 더 난리 없겠다.
어, 근데 길 끝까지 아무것도 안 보여. 지평선이야. 아무것도 없어.
귀여워.
울란바토르가 가까워지고 있어요.
도시 안에 막 저런 공장이 있고 이런 것들이.
어머, 깨졌다 근데.
위험해. 이거 못 먹는데, 그러면?
어머. 이거를 이렇게 그냥 이렇게.
아, 가루 들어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먹지 말라.
이건 어떤 주스죠?
이건 사과, 배, 그리고 사과.
네. 돌려까는 건데 우리가 모르고 해가지고 병이 깨졌죠.
아까 아, 아까 근 아까 근데 사실 따라고 한 거 누구였어?
나 아니야.
앞에 분 아닐까 싶네.
뭘요?
그 아까 이거 병 이렇게 따야
선생님이 따달라면서요. 여기가 나랑톨 울란바토르에서 제일 큰 재래시장이래요. 징기스칸 형님도 저기 있네. 이쪽은 다 카펫 파트인가 봐요. 카펫 파트. 초콜릿의 마음을 빼앗기신 분들.
내 손에 올려줘.
네.
올려 여기서 계산해달라고 하자.
이거 우리 계산 알아들을 수 있는 거지?
그러고서 한 명이 아이폰 계산기 꺼내자.
아, 지금 시장에 왔는데 볼 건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남대문 시장 같은 느낌? 그래, 하나만 사 그러면은.
아니, 이해가 안 되네.
여러분 즐기고 계신가요?
아.
몽골 is 내가 정.
좀 창피했고요. 갑자기 비 오고 날씨가 추워져서 바람막이 꺼내봤어요. 저희는 이제 장 보러 갑니다. 내일 투어 떠나기 전에 차에 싣고 가야 될 것들 사야 된다 그래서 지금 가보고 있어요.
근데 걸어간대요. 참네.
네?
걸어간대요.
그러니까 누가 들고 그래. 아, 힘 없으실 것 같은데. 여기가 울란바토르 최고의 백화점, 국영백화점이라고 합니다. 국영백화점. 여기 울란바토르 시내에 있는 건물들이 러시아에서 진 건물들이 많대요. 육십 년대. 그래서 조금 그런 무드가 나는 것 같긴 하네요.
굿모닝입니다. 지금 여기는 새벽 여섯 시 좀 넘었어요. 저 이제 오늘 일곱 시 반부터 투어 시작이어서 정리하고 짐 싸야 돼서 이제 일어났네요. 오늘도 날씨가 조금 흐리네요. 여기는 보면은 제비? 제비가 엄청 많아요. 울란바토르에는. 잘 안 보이나? 가끔 정리해서 금방 갈 것 같긴 해요. 이제 씻고 나왔어요. 근데 모자 쓰고 다닐 거 생각해서 머리에 바를 거 아무것도 안, 바-, 안 가져왔는데 그냥 쿨하게 다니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흐려요. 오늘 차강소브라가 한국, 아시, 아니 한국이 아니지 여기. 몽골의 그랜드 캐년 같은 곳 간다는데 어쩔지 모르겠네요. 보면 그래도 가게가 다 문 열어놓긴 한 것 같은데 아니구나. 탐앤탐스가 있네요. 열은 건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곱 시부터 오픈이야. 커피 배달 중이에요. 타이, 빨대가 다 쏟아졌을까?
진짜 가지가지요.
응? 아니, 그래도 챙기는 게 어디냐고 이런 거. 아, 이거 얼마나 필요할 텐데 사막 가면 유용하게. 한번 가보겠습니다.
근데
저희가 타고 갈 자동차예요. 푸르공이라고 이게 러시아에서 만든 자동차래요.
오, 차가 상당히 출렁출렁. 저기 보이는 저 하얀색이 화장실이래요. 화장실. 지금 자매님들 화장실 <laughs> 가셨는데,
우산 가져갈까? 우산?
아니, 문 열고 쌀래?
자, 화장실 첫 도전.
아, 귀신 나올까 봐 무서워. 아, 귀신 나와?
근데 밑에 이제 막 흑돼지들이 와, 날아서 막 받아먹는 거 아니야?
이거
비티엠 버전 호박차.
호박차. 호박차 맛있죠?
진짜 맛있네요 이거. 이거 어느 업체죠?
한,
저는 이거 협찬은 아니어서 홍보는 안 하겠습니다. 맛있네요.
한국 가서 사실 거예요?
이거 매일 한번 먹어볼게요.
어.
이거 먹고 저도 약간 얼굴 좀 작아져 보려고요.
진짜 좋아요. 여자들이 그 특히 임산부들이나 되게 많이 써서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이거 출처는 숙구입니다.
날씨가 점점 좋아지고 있습니다. 차가 진동이 엄청 심해요. 날씨가 진짜 좋아졌습니다 이제. 와.
<laughs> 작은 저렇게 딱 그쵸 난
와우.
와, 도망간다.
오, 요런 느낌.
양, 양.
이게 몽골 귤입니다. 저희는 지금 여기 밥 먹으러 왔어요.
어, 너무 잘 나온다.
지금 한 세 시간 정도 달려온 것 같은데 한번 식사하러 가보겠습니다. 양고기에 김치도 들어있고 계란도 들어있고 저희 오늘 점심 첫 끼입니다. 음, 맛있어. 괜찮아, 괜찮아. 음. 음.
저희는 지금 밥 먹고 나왔는데 차가 조금 아까 문제가 있었다고 해서 수리하러 갔대요. 그래서 지금 기다려야 되는데 근처를 한 바퀴 둘러보려고요. 뭐가 있는지. 날씨 진짜 좋죠? 해가 진짜 센 것 같아요, 여기 몽골. 아까 아침에는 비가 더 추웠는데 지금은 반팔 반바지 가능할 정도로 많이 따뜻해졌어요. 약간 해가 뜨거워서 되게 더운 느낌. 여기가 마을인데 무슨 마을인지 몰라요. 투어 중에 밥 먹으려고 들린 마을. 이런 느낌? 자, 오늘 드신 거 다 오늘 빼고 가셔야 돼요.
오빠 이거에서 반죽하세요. 뭐 올리세요.
한번 오세요.
좀 보여주세요.
그의 외향 삼 퍼센트로는 할 수 없는 행동이었다.
네. 너무 창피하네요.
<laughs>
여기가 원래는 바다였었대요. 몽골의 그랜드 캐니언이라고 하는 곳인데 저기 지평선 너머로 넘어가야지 왠지 있는 것 같은 느낌? 날이 진짜 뜨겁다. 너무 더워요 지금. 해가 엄청 뜨거워서 완전 시커먼스 될 것 같아. 정말 엄청 넓어요. 끝도 없이 펼쳐져 있어.
계속 차에 앉아있어.
감상 타임. 예전에 원래 바다였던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언덕? 절벽? 뭐라고 해야 되지?
영상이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보면 군데군데 약간 흑색이 붉게 보이거든요. 저희는 이제 요 사이길로 내려갈 거예요. 저 내려가서 아래쪽에서 또 이 언덕을, 절벽을 보는 느낌이 또 너무 멋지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너무 멋있다.
트리비 분수는 이렇게 던지는데.
여기로 가는 거죠? 왜 이렇게 늦게 올라왔어?
절벽 아래로 내려갔다가 지금 다시 올라왔어요. 저희는 이제 숙소로 이동할 것 같아요. 몽골 와서 자는 첫 번째 유목민 게르. 저희 이제 숙소로 이동하겠습니다. 여기가 저희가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 게르. 몽골 전통 스타일의 그런 집이에요. 몽골 전통 하우스.
어!
정아 언니.
우와. 신발 벗고 들어가요?
응? 아니 그냥 들어왔어요. 아 그냥 실리콘 어 그냥
아니 그냥 들어가래. <laughs> 소통이 안 돼, 한국말로 해도.
그냥 우리나라 여기 도시만 그래요. 여기 시골은 그냥.
아.
아, 뭔가 근데 벗기 싫다.
우와. 아, 이런 스타일 귀엽다.
우와, 대박. 우와, 넓다.
우와.
이제 뭐 해야 돼요, 저희?
바람이 들어, 들어가는 거 맞아요, 바람이 이거?
사장님 팔로우 하신다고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이렇게 이게, 이게 팔로잉 아니야? 손목 팔로잉. <laughs>
어, 많이 들어왔다. 바람을 맞으셔야 돼요. 여기 바람 이쪽으로 불잖아요.
아, 그렇게?
아니 아니.
아니. 어, 많이 불었다.
더 넣긴 해야겠다. 느낌을 알았어 이제. 에어베드에 누워있는데 바람 빠진 소리 자꾸 들리네요. 여기는 유목민 게르여서 오늘은 샤워 시설도 전기 시설도 없대요. 정말 자연으로 돌아가 봅니다. 오늘 날 너무 좋아서 구름도 없고 별 진짜 잘 보일 것 같아요. 저 지금 화장실 한번 가보려고요. 어느 정도 컨디션인지, 화장실에서 해결이 가능한지 안 가능한지 한번 제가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진짜 아무것도 없어요. 여기가 화장실. 여기가 저희가 오늘 묵을 게르. 이게 끝! 진짜 아무것도 없어. 자연입니다, 자연. 여기는 야생. 몽골에서 이렇게 차 타고 다니다 이동하다 보면은 하나씩 이렇게 우뚝 서 있는 이런 아이들이 있거든요. 집들이. 얘네들이 toilet이에요. 근데 유튜브에서 보고 왔을 때는 막 벌레도 엄청 많고 파리도 많고 엄청 심하다 그랬었는데, 아, 과연 어떨지. 오, 여기 소변 보는 곳이 또 조그맣게 따로 있네요. 오, 여기는 깨끗한데 화장실? 이 정도면 훌륭한 편인 것 같은데? 푸세식도 아니고 그래도 앉을 수 있는 의자도 있고. 안녕. 샌배노. 세노? 어, 쳐다봤어.
찍어줘요?
아저씨가 우리 차 고치고 있는데 이거 오에다 타야 되는데.
구울까? 마늘? 양파? 이런 거? 구워 말아? 먹을 사람 있으면 돼. 아, 컵 여섯 개?
지금 모래바람이 엄청 불어요. 지금 저쪽에 비구름이 오고 있어요. 여기도 엄청 비 쏟아지고 있나 보네요.
근데 몽골 사람들 심성이 진짜 착하다. 솔직히 이런데 막 솔직히 강도가 있을 수도 있는 거고. 음, 계속.
뭔가 씻으니까 닦아내니까 약간 개운해지긴 한다. 어.